자, 신뢰 구간으로 우리가 이제 평균을 추정할 때 표본을 도대체 몇 개를 뽑아야 되느냐, 어, 이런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우리가 연구를 설계할 때 흔히 하는 연구자가 하는 질문은 표본을 얼마나 많이 뽑아야 돼? 하는 문제입니다. 이 표본을 많이 뽑으려면 실험이나 관측할 때 아무래도 비용과 시간이 더 많이 들겠죠. 그래서 이와 같은 그 질문에는 다음 세 가지 질문에 이제 의존하는데, 어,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공식이 있었죠. x바의 플러스 마이너스 t star, 그 다음에 어, 루트 n분의 어, s, 이런 공식을 썼었죠. 그죠? 그죠? 그렇게 돼서 이 표본을 얼마로 하느냐. 그러면 더하기 빼기하고 하는 이거 있잖아요. 이거 우리 뭐라 그러냐면은 그 오차 범위라 그래요. 에러 마진. 그래서 이거는 얼마나 정확하게 말하는가. 더하기 빼기 한 거니까. 이게 이제 마진 아닙니까? 그래서 어, 약자로 엠이라고 쓰겠습니다. 그래서 요걸 이제 처음에 얼마를 원해 이런 거죠. 그 다음에 어, 얼마나 신뢰하기를 원해. 여기 T star에 관계되는 거죠. 구십구 퍼센트인지 아니면 뭐 이보다 더 정확한 건지 아니면 뭐 덜한 것인지. 그래서 그것도 필요합니다. 그 다음에 이 모집단의 변동, 여기에 대한 것도 필요한 거죠. 요거, 요거. 그래서 어, 요걸 다 이제 질문에 대한 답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오차 범위는 아무튼 뭐 공식은 이거죠. 그죠? 여기 나와 있는 이 공식이 요게 이제 오차 범위입니다. 그래서 T star하고 이제 이런 건데, 자, 표본을 얻기 전에 어, 신뢰구간의 오차 범위를 지정했다. 요걸 우리가 지정했다 이 말이죠. 값은. 값은 우리가 지정했어요. 그래서 이제 그 표본 크기 여기서 n을 제외한 나머지를 이제 우리가 어, 알아야겠죠. 그런데 어, 이 표본 크기가 클수록 이제 오차 범위 작아지지 않겠습니까? 여기 n이 커질수록 작아지는 거죠. 그래서 이거를 n에 대해서 이제 푸는 거예요. 양변을 다 제곱합니다. 제곱해요. 그런 다음에 n을 이쪽 보내고 뭐 나, 가면 되지 않습니까? 그럼 이거, 이겁니다. 그러니까 음, 이 t값, 그 다음에 뭐 표본의 표준 편차값, 그 다음에 오차한계, 이거 제곱하면 됩니다. 그런데 이거 금방 사용할 수가 없어요. 이 값은 아는데. 왜? 이 T star 값을 우리가 이제 뭐 이 표본 크기 의존하잖아요. 그러니까 곤란하죠. 그래서 할 수가 없는데 이 첫 번째는 해결하기가 쉽습니다. 왜? 이 T star 대신에 그냥 표준 정규분포에 있는 값을 사용하는 거죠. 그래서 그래도 되는 이유는 표본 크기가 조금만 커지면 이 두 값은 별 차이가 없거든요. 그래서 뭐 큰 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대략 오차 범위를 얻기 위해서 대략 추정하는 거니까 어 아주 작지 않다면 전혀 문제될 게 없습니다. 두 번째는 이 표본의 표준 편차에 넣어야 되는데 요게 좀 까다롭습니다. 왜? 우리 표본이 없지 않습니까, 이제. 그래서 이런 경우에 그 몇 가지 방법이 있느냐 그러면은 지금 얘기한 것처럼 이 표준 편차 여기 없습니다. 이거 왜? 표본 조사하지 않았으니까. 그러면 어떻게 이 시그마를, 모집단의 표준 편차 시그마를 합리적으로 추측할까? 요겁니다. 그래서 요 시그마 요것의 이 tilde라고 부르는데 네 가지 방법 중에 하나로 추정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앞에 이렇게 연구된 자료가 있다. 거기에 계산된 값이 있다. 그러면 뭐야? 이거 가지고 하면 되겠죠. 두 번째, 사전조사로 데이터를 뭐 조금 조사를 하거나 실험을 하거나 이래서 이거 추정할 수도 있어요. 사전에 좀 해봐서. 그 다음에 어, 세 번째 방법은 어, 이 모집단의 범위, 대략 뭐 최대 최소 추정을 합니다. 아, 최대가 뭐 여기 최대에서 이 최소 있잖아요. 최소 있으면은 요 구합니다. 그래서 이 범위를 사 등분을 합니다. 사 등분. 그래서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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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값, 요 값 하나를 시그마 tilde로 사용을 하는 거죠. 왜 이렇게 하느냐? 그러면은 이 평균에서 두 배의 표준 편차 안에 데이터들이 거의 다 있지 않겠냐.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뭐 나름적으로 합리적 추측하는 방법 뭐 있다면 뭐 그거 되겠습니다. 어, 아무튼 이런 거 추측할 때 가능한 한 어떻게 좀 보수적으로 하는 게 좋잖아요. 그래서 가능한 큰 값을 하면 되겠습니다. 좀 크더라도 문제가 어, 없는 경우죠. 어. 그래서 시그마 tilde 추정치가 좀 크다고 하면 표본을 조금 더, 더 많이 뽑게 되는 거죠. 기대한 것보다 오차 범위는 더 작아서 괜찮지 않겠습니까? 자, 이런 기법을 지금 예제를 통해서 어, 해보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한다? 신뢰 구간으로 평균 추정할 때 표본을 도대체 얼마나 많이 뽑아야 됩니까? 그러면 이 모집단의 표준편차 추정치 시그마 tilde가 있다고 하죠. 그러면 오차 범위는 나는 요만큼 하고 싶어. 그러면은 이제 Z star 표준정규 분포에 해당되는 거 쓰는 거죠. 예를 들면 뭐 구십오 퍼센트에 해당한다. 그러면 이거 이제 일 점 구육 쓰는 거죠. 어, 그 다음에 시그마 tilde는 지금 추정한 거. 그래서 요만큼 하면 되겠습니다. 이게 소수점 나오면 이거보다 좀 큰 거 하면 되겠죠. 자, 앞에서 이 보스턴에서 샌프란시스코로 가는 비행기의 그 데이터 있었잖아요. 그게 이제 서른한 개 있었는데 그때 신뢰 구간이 오 점 구삼을 삼백육십구 점 오에서 더하기 빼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오차 한계가 오 점 구삼이었다는 거죠. 그런데 이번에 신뢰 수준은 같은데 오차 범위를 좀 더 정확히 이 분으로 줄이고 싶어요. 그러면 표본을 얼마를 뽑아야 되냐 이거죠. 그래서 이 경우에 어, 이 오차 범위는 어, 오차 한계? 어, 그거는 이 분입니다. 이 분. 그 다음에 구십오 분 신뢰 수준에 대한 건 일 점 구육이고요.
그 다음에 앞에 예제에서 이 서른한 개에 대한 거니까 그때 어, 나왔던 게 이 값이죠. 이 값 쓰는 거죠. 그러면 어, 여기 공식에 놓고 계산하면 되겠습니다. 일 점 구육 시그마 델타는 십육 점 일육 이거. 그래서 이백오십 점 팔이 나왔었죠. 소수점 이하가 발생하면 항상 이거보다 좀 큰 정수 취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백오십일 개가 되는 거죠. 그래서 구십오 퍼센트 수준에서 오차 범위를 어, 이 분으로 하려고 하면 이백오십일 개의 어, 표본을 뽑아야겠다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, 이 아래 문제도 어, 풀어봐야겠습니다.